자, 우리가 알고 있던 트랑울 세트는 장갑, 벨트, 방패만을 사용하여 독피해 증가와 적의 독저항을 깎는 삼 세트 운용법만 사용해왔는데요. 똥캐의 진심인 저는 트랑울 세트 전체를 사용하여 화염 네크로 만들었습니다. 우선 트레구울 세트에 대해 알아봅시다. 트레구울 세트는 강령술사 전용 세트이며 투구, 갑옷, 장갑, 방패, 벨트 총 다섯 부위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부 착용하면
플러스 삼 모든 강령술사 기술 레벨 적중당 생명력 이십 뭉침 삼 화염숙련 십 운송낙하 십삼 화염벽 십팔 화염구 방어력 이백 마나 백 마나재생 육십 모든 저항 오십 피해 이십오 퍼센트 감소 번개저항 오십 냉기저항 사십 적의 독저항 이십오 생명력 회복 십오.
진짜 이것저것 많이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세트 완착 시 특이한 점은 바로 구울로 변신한다는 점과 컨셉에 맞춘 건지 화염 기술이 생긴다는 점이죠. 먼저 구울로 변신하면 걷기 속도가 달리기 속도와 같아져 방어력이 안 떨어진다는 점이 있고 시전 속도 프레임이 엄청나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단점이 너무 커서 많은 분들이 세트 완착을 안 하시는데 왜 화염 네크라 해놓고 트레굴 세트만 얘기하는지 빠르게 아이템 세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구와 갑옷, 방패, 장갑, 벨트는 트레굴 세트입니다. 그중 투구와 갑옷, 방패에는 소켓을 뚫어 사사 확각주어를 해줬습니다. 제가 트랑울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뭐 전부 루너드와 조합도 해보고 평타로 마법을 발동시키는 네크도 해보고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지만 풀세트 착용 후 모든 기술 레벨을 올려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풀세트를 착용하게 되시면 소서리스 스킬인 화염숙련이 삼 레벨이 붙는데 모든 기술이 추가되는 아이템을 착용하게 되면 눈에는 안 보이지만 화염숙련 또한 기술 레벨이 올라가는 방식이라 화염 네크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데미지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무기는 오심, 참나무의 심장입니다. 모든 기술 삼과 사십 회캐, 올레지 삼십사 때문에 착용해줬습니다. 목걸이는 마라의 만화경, 일명 마라목으로 모든 기술 이 가져왔습니다. 반지는 쌍조던으로 마찬가지로 모든 기술과 마나통 챙겨줬습니다. 신발은 지옥불걸음으로 컨셉 맞추려다 그냥 달리기 속도가 제일 빠른 나탈부츠로 맞춰줬습니다. 인벤에는 횃불, 애니참, 파파참, 독파참입니다. 그리고 잡참들입니다. 수완 무기는 콜투와 각성의 벽입니다. 용병은 삼막 화염 용병에 정손, 용갑, 용방패, 꺼불입니다. 오막 쌍 정손 용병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확각이 더 붙어 몹을 더 잘 잡지만 정손에 붙은 대상 빙결 때문에 시체가 사라져 어쩔 시폭 딸깍질을 못해서 삼막 용병으로 택했습니다. 게다가 마법부여로 화염검 해골군단을 만드는 이런 로망도 있어서 삼막 용병으로 택했습니다. 제이의 용병 아골은 무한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뭔가 부실한 이 녀석을 가지고 사냥 능력 한번 보시죠. 자, 사냥법을 알려드리자면 일단 몹과 조우하자마자 노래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파월 깔고 meteor 떨구고 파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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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딜링을 해주시고, 애초에 화염 면역이었던 몹은 독노바를 묻혀줍니다. 그러다 한 마리 잡으면 어쩔시폭 딸깍 해주면 되는데, 이게 사실 컨셉으로 화염을 넣은 거라 화력이 굉장하진 않거든요. 다른 몹들은 잘 잡는데 아까 말했듯이 뭐 이제 애초에 화염 면역이었던 지옥군주나 독의군주 같은 애들은 파볼에 뭐 기스도 안 갑니다. 이런 친구들은 meteor를 떨고도 이분하게 익지 않으니 독노바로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역시 이제 디아블로투 개사기 스킬인 시폭으로 펑펑펑 터트리면 됩니다. 뭐 이러고도 화염 네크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좀 이따가 보시면 디아 같은 몹들은 독노바보다 파월이 진짜 잘 잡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히 스킬을 운용하시면서 진행하면 기존 독네크와는 다르게 또 색다른 네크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시폭 one tool인 거는 같지만요. 이제 오랜만에 돌아온 놈이 별 거지 같지도 않은 이 네크를 들고 와서 실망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이제 화염을 좀 제대로 써보려고 어, 나름 연구를 좀 했으니까 좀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라긴 좀 못하지만 제가 이제 여포딘이나 독바바 같은 이제 신박한 녀석들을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가요? 화염 스킬을 날리며 이렇게 화려한 네크가 재밌어 보이지는 않나요? 뭐 독네크를 우롱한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제 전 영상 독네크 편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이 단계 화염 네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심심한 위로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뭐 태생이 이런 걸 어쩌겠어요. 이제 디아 같은 보스 몹은 진짜 잘 잡으니까 뭐 그런, 그런 걸로 이제 퉁치기로 하죠. 오늘은 디아를 마무리로 영상 끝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까지 남발하고 좋아요 딸깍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Adiós 쌉숑. 뚜뚜뚜두 뚜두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Let's go!